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지금부터 딱 십 년 뒤 여러분의 통장에 일억 원이라는 큰 돈이 찍혀 있다면 어떨까요? 물론 복잡한 주식 공부는 하지 않고 밤새 차트를 들여다보며 머리 싸맬 필요도 없고요. 그저 매달 커피값 좀 아낀 정도의 돈, 딱 월 오십만 원만 묵묵히 투자했는데 말입니다. 에이, 말도 안 된다고요? 이건 복권이나 로또 같은 이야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이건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투자자이자 오마하의 현인이라 불리는 워렌 버핏이 자신의 가족에게 직접 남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투자 비밀입니다. 이야기는 워렌 버핏의 유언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워렌 버핏은 자신이 세상을 떠난 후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들을 위해 단 하나의 투자 명령을 남겼습니다. 만약 당신이 워렌 버핏의 아내라면 아마 생각하셨을 겁니다. 버핏이 평생을 바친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에 올인하라고 하겠지? 아니면 그가 가장 아끼는 애플 주식만 사라고 하려나? 하지만 놀랍게도 그의 유언은 지극히 평범하고 심지어 지루하게 느껴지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내 재산의 구십 퍼센트는 S&P 오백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단기 국채에 넣어둬라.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똑똑하고 부유한 사람이 고작 인덱스 펀드라는 평범한 바구니에 자신의 모든 명성과 지혜를 걸라고 하다니 말입니다. 왜 하필 워렌 버핏은 자신의 가족들에게도 이 평범함을 선택하라고 명령했을까요? 오늘 오늘또 경제학에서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우리는 워렌 버핏의 이 놀라운 유언을 해부하여 우리 같은 평범한 직장인들이 매달 꾸준히 월 오십만 원만으로 십 년에서 십이 년 정도면 일억 원을 만들 수 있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이 확실한 방법을 A부터 Z까지 파헤쳐 볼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원인 시간을 아끼며 부를 축적하는 워렌 버핏의 궁극적인 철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앞으로 십 년간의 투자 고민을 덜어내고 가장 확실한 승자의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S&P 오백, 이 이름은 마치 미국 경제의 심장박동 그 자체와 동의어처럼 쓰입니다. 하지만 정확히 이 지수가 무엇이며 왜 이토록 압도적인 위상을 가질까요? S&P 오백은 말 그대로 미국 증시에 상장된 약 오백 개의 초대형 기업들을 모아놓은 바구니입니다. 이 오백 개 기업의 시가총액을 합치면 미국 전체 주식시장 시가총액의 무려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대 기업들의 집합체인 셈이죠. 쉽게 말해 S&P 오백에 투자한다는 것은 개별 기업의 운명을 거는 것이 아니라 미국이라는 국가의 경제적 번영과 자본주의 시스템 전체에 투자하는 것과 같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 S&P 오백을 가장 안전한 투자처로 꼽는 이유는 그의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철학, 바로 승자의 편에 서라는 메시지 때문입니다. 버핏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개별 주식을 고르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하지만 미국 경제라는 거대한 승자 그룹에 꾸준히 돈을 넣는 것은 다르다. 그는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수십 년간 축적된 데이터를 통해 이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S&P 500 지수가 현재의 모습을 갖춘 이래로 이 지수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물론 이는 배당금을 재투자했을 때 복리 기준입니다. 연 십 퍼센트, 이 숫자가 언뜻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십 퍼센트의 의미는 절대로 평범하지 않습니다. 이는 바로 복리라는 마법과 결합될 때 상상도 할 수 없는 부를 창조해내는 엔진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왜 월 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주목해야 하는지 이 십 퍼센트를 통해 살펴봅시다. 만약 당신이 십 년간 매월 오십만 원씩 연평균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정하고 꾸준히 투자를 이어나간다고 가정해보세요. 당신이 실제로 원금으로 넣는 돈은 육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복리의 마법이 더해지면서 당신의 총 자산은 어느새 일억 원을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실제로는 약 십이 년 정도면 일억 원을 돌파하게 되죠. 바로 이 연 십 퍼센트의 꾸준함과 복리의 결합이 워렌 버핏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개별 기업이 파산하거나 혁신적인 기업이 갑자기 몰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때 시대를 풍미했던 코닥, 노키아, 그리고 과거의 영광을 잃은 수많은 거대 기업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S&P 오백은 달랐습니다. S&P 오백은 스스로 청소하고 진화하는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기업들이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거나 혹은 더 혁신적인 기업에게 자리를 내줘야 할 때 S&P 오백은 가차없이 그 기업을 바구니에서 빼버리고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기업, 예컨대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기업을 그 자리에 채워넣습니다. 이것은 인덱스 펀드의 가장 강력한 방어 메커니즘이자 워렌 버핏이 말한 상대적으로 낮은 리스크의 이유입니다. 개별 기업은 망할 수 있지만 S&P 오백은 미국 자본주의의 영원한 번영을 약속하며 마치 불사조처럼 끊임없이 스스로를 재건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안정성과 압도적인 역사적 수익률 덕분에 S&P 오백은 투자가 귀찮거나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완벽한 해답이 되어줍니다. 당신은 시장을 분석할 필요도, 복잡한 기업 재무제표를 들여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워렌 버핏의 유언대로 가장 위대한 승자의 등에 올라타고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여정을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돈을 넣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마법을 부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월 오십만 원이라는 작은 씨앗이 일억 원이라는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는 복리의 마법과 기간 단축의 비밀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 퍼센트라는 숫자만으로는 사실 큰 감흥이 없지 않습니까? 겨우 십 퍼센트 가지고 일억을 만든다고 하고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가 흥미진진한 돈이 돈을 버는 마법의 영역입니다. 이 십 퍼센트라는 숫자에 시간과 복리라는 두 개의 강력한 엔진을 결합했을 때 월 오십만 원이라는 작은 시드머니가 십 년 만에 일억 원이라는 거대한 이정표로 폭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재들이 극찬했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이 복리는 이자를 원금에 더해 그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복리라는 것은 투자 초기에 그 효과가 눈에 잘 띄지 않아 마치 방전된 자동차처럼 느릿하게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월 오십만 원씩 오 년간 꾸준히 S&P 오백에 넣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오 년 동안 여러분이 넣은 원금은 총 삼천만 원이죠. 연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정했을 때 오 년 후 여러분의 자산은 약 삼천팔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원금 대비 팔백만 원의 수익, 나쁘진 않지만 억소리가 나는 수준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 구간이 바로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인내심을 잃고 이거 해봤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라며 투자를 포기하는 마의 구간이기도 합니다. 심리적으로 가장 고통스러운 구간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마법은 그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육 년 차부터 십 년 차까지의 오 년을 더 버텨낸다고 가정해보세요. 여러분이 추가로 넣는 원금은 또다시 삼천만 원이 추가될 뿐입니다. 하지만 이때 여러분의 총 자산은 이미 육천만 원을 넘어 일억 원을 향해 무서운 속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시점부터는 이자에 붙는 이자의 규모가 초기 오 년간의 수익보다 훨씬 크고 빠르게 불어납니다. 이것은 마치 눈덩이를 언덕에서 굴리기 시작했을 때 처음에는 작지만 시간이 갈수록 엄청난 가속도와 부피로 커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십 년 차를 넘어 십이 년 차를 채우고 나면 여러분의 통장 잔고는 일억 원을 돌파하게 되며 이 중 사천만 원 이상이 여러분이 잠자고 쉬는 동안 돈이 스스로 벌어들인 수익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무서운 힘이며 투자의 수익은 시간에 비례하여 직선으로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한다는 워렌 버핏의 철학입니다. 결국 월 오십만 원으로 일억 원에 도달하기 위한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복리 엔진이 충분히 예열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 즉 시간을 기필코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워런 버핏이 S&P 오백과 함께 강력하게 강조한 실천 덕목은 바로 정액 분할 매수, DCA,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입니다. DCA 전략은 매우 간단합니다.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매월 정해진 금액, 우리에게는 오십만 원을 정해진 날짜에 기계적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 전략이 왜 위대한 투자자의 유언에 포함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투자의 가장 큰 독인 인간의 감정을 투자에서 완벽하게 배제하기 때문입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시장이 과열되어 주가가 엄청나게 비쌀 때는 여러분이 넣은 오십만 원으로 자동으로 적은 수의 주식만 사게 됩니다. 반대로 시장이 폭락하여 주가가 쌀 때는 여러분의 돈으로 더 많은 수의 주식을 쓸어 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고점에서 감정에 휩쓸려 무리하게 몰빵할 위험을 피하고 장기적으로 평균 매입 단가를 알아서 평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오히려 여러분의 편이 되는 놀라운 결과를 낳죠. 투자의 가장 큰 적은 불안감과 탐욕입니다. 주가가 폭락할 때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팔아버리거나 주가가 급등할 때 지금 안 사면 늦을까봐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워런 버핏의 승리 공식에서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디씨에이는 감정 개입을 원천 차단하고 그저 매월 오십만 원을 꾸준히 넣는 기계적인 행위만이 유일한 승리 공식임을 확인시켜줍니다. 워런 버핏이 가장 안전한 투자라고 말한 이유에는 바로 이 감정을 통제하는 심리적 안정감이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월 오십만 원, 연 십 퍼센트 수익률 가정 시 일억 원 달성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십이 년 정도로 계산됩니다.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 이 기간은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목표 도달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기간 단축의 비밀을 하나 더 알아야 합니다. 이 비밀은 바로 추가 투자에 숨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월 오십만 원을 넣었다가 매월 단돈 십만 원만 더 추가하여 총 육십만 원을 넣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월 십만 원은 하루 커피 한 잔 값 정도 혹은 작은 외식 한 번을 포기하는 정도의 금액일 것입니다. 이 작은 추가 금액이 복리 엔진과 결합되면 놀라운 가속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월 육십만 원을 투자했을 경우 일억 원 도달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십 년 정도로 줄어듭니다. 고작 월 십만 원을 더했을 뿐인데 목표 도달 기간을 이 년 가까이 단축시킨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리 효과가 이미 발생하고 있는 중반부에 투입되는 추가 원금은 초기 원금보다 훨씬 큰 복리 효과를 얻으며 강력한 가속 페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투자를 시작하는 초기에 무리할 필요는 없지만 소득이 늘거나 여윳돈이 생겼을 때 그 돈을 복리 엔진에 투입하는 행위는 가장 확실하고 효율적인 기간 단축의 지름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워런 버핏의 유언은 우리에게 시간을 아군으로 만들고 꾸준함으로 복리 엔진의 연료를 공급하라는 삶의 철학이란 셈이죠.
우리는 워렌 버핏의 위대한 이론과 복리의 마법을 모두 이해했고 월 오십만 원이 일억 원으로 가속하는 기간 단축의 비밀까지 파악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이미 부자가 된 기분이지만 이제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사는 나는 지금 당장 무엇을 어떻게 어디서 사야 하는가? 투자의 이론이 아무리 훌륭해도 실행의 기술이 부족하면 우리가 벌어들인 수익을 환전 수수료나 세금으로 다 까먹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투자자들은 해외 투자 시 발생하는 복잡한 환전 문제와 까다로운 세금 문제를 해결해야만 이 워렌 버핏의 전략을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복리 수익률을 방해하는 환전과 세금이라는 두 마리 괴물을 잡고 S&P 오백에 가장 효율적으로 투자하는 한국형 실행 가이드를 A부터 Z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최적의 상품 선택. 해외 이티에프와 국내 ETF, 무엇이 다른가? S&P 오백 전체에 투자하는 가장 효율적인 상품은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ETF, Exchange Traded Fund입니다. 개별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오백 개 기업에 분산되어 있는 바구니 사채를 사는 것이죠. 먼저 워렌 버핏이 자신의 유언에서 직접 언급했을 정도로 유명한 미국 본토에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들이 있습니다. 이 상품들은 미국 본토 시장에 상장된 오리지널 상품들인데요. 가장 큰 장점은 운용보수, 즉 수수료가 연 영 점 영삼 퍼센트 수준으로 극도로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보수를 자랑하며 장기 투자 시 수수료 부담이 거의 없죠. 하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해외 이티에프를 매수할 때마다 달러로 환전해야 하는 환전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매년 발생하는 이백오십만 원 초과 수익에 대해서는 무려 이십이 퍼센트의 해외 양도소득세를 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일억 원 이상을 목표로 하는 장기 투자자에게 이 세금은 복리 수익률을 갉아먹는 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 투자자들이 많이 선택하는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증권거래소에 상장된 국내 이티에프들입니다. 이 상품들은 원화로 편리하게 매수할 수 있어서 환전 수수료가 들지 않고 거래 편의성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해외 ETF 대비 운용 보수가 약간 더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일반 계좌에서 이 상품을 매수하면 발생하는 수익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가 부과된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워렌 버핏 전략의 목표인 최고 효율, 안정적 투자, 장기 복리 극대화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세금 폭탄을 피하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절세 계좌를 활용하여 국내 상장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 한국 투자자에게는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두 번째, 세금 폭탄 피하는 절세 tech tree, 아이에스에이와 연금저축의 힘. 투자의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마지막 비밀은 얼마를 버느냐가 아니라 번 돈에서 얼마를 지키느냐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당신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만들어 놓은 두 가지 세금 방패를 반드시 활용해야 합니다. 먼저 ISA 계좌, 즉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계좌는 한국 투자자가 S&P 오백 이티에프를 운용할 때 세금 측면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일반 계좌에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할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이 계좌에 넣으면 세금 부담이 확 줄어들죠. 이 계좌의 혜택은 놀랍습니다. ISA 계좌 내에서 발생한 수익에 대해 이백만 원, 서민형은 사백만 원까지는 아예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이 금액을 초과하는 수익에 대해서도 일반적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닌 파격적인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만 적용됩니다. 월 오십만 원 투자 시 일억 원을 향해 가는 동안 발생하는 수익의 대부분이 이 비과세 한도 내에서 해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당신의 복리 수익률을 깎아먹을 세금을 극단적으로 줄여주는 것입니다. 워렌 버핏처럼 십 년 이상의 장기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면 ISA 계좌를 통해 국내 상장 S&P 오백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을 적극 검토해보세요. 다음은 연금저축 펀드입니다. 워렌 버핏의 전략은 노후까지 이어지는 초장기 전략이죠. 연금저축 펀드는 이 초장기 복리를 극대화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세액공제라는 확정적인 혜택입니다. 연금저축 펀드에 납입한 금액에 대해 매년 최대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시 현금으로 돌려받는 이 금액 자체가 여러분의 확정된 추가 수익률과 같습니다. 또한 이 계좌의 복리 극대화 비밀은 수익에 대한 세금이 유예된다는 점입니다. 계좌 내에서 발생한 수익에 대해서는 인출할 때까지 세금을 떼지 않습니다. 덕분에 세금을 떼이지 않은 원금과 수익금이 계속해서 복리 마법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 세금 재투자 효과는 십오 년, 이십 년을 넘어가면 ISA 계좌 이상의 파괴력을 발휘하며 노후 대비까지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아이에스에이와 연금저축 계좌를 분리하여 운영하면서 당신의 투자금을 이중으로 보호하고 수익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결국 한국에서 워렌 버핏의 전략을 가장 완벽하게 실행하는 공식은 이렇습니다. 세금 폭탄 걱정 없이 매년 세액공제와 비과세 혜택을 누리며 워렌 버핏이 보장한 연평균 십 퍼센트의 복리를 향해 묵묵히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또 경제학이 제시하는 가장 효율적인 S&P 오백 투자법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워렌 버핏이 자신의 모든 지혜와 명성을 걸고 가족에게 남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투자 유언을 처음부터 끝까지 파헤쳐 보았습니다. 월 오십만 원이라는 비교적 작은 돈이 십 년에서 십이 년 만에 일억 원이라는 거대한 이정표로 자라나는 이 여정은 단순히 돈을 불리는 테크닉을 넘어 투자의 본질적인 철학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자신의 전 재산의 구십 퍼센트를 S&P 오백에 넣으라고 명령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단순함과 시간이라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두 개의 절대적인 힘 때문이었습니다. 첫째, 복잡성을 제거하는 단순함입니다. 주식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 차 있고 수많은 월스트리트의 천재들조차 매년 시장 평균 수익률을 이기는 데 실패합니다. 버핏은 이 비효율적이고 고통스러운 개별 종목 분석을 포기하고 아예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미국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승자그룹 전체에 투자하라는 해답을 제시한 것입니다. S&P 오백이라는 바구니는 시대에 뒤처지는 기업은 가차없이 내보내고 시대를 이끌어갈 혁신적인 기업을 끊임없이 채워 넣으며 스스로 진화합니다. 우리는 그저 이 완벽한 시스템에 매월 오십만 원이라는 연료를 넣어주고 그 등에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둘째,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시간입니다. 월 오십만 원이 일억 원이 되는 마법은 연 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아니라 그 십 퍼센트의 수익에 또다시 이자가 붙는 복리 효과가 십 년 이상 지속되었을 때 발생합니다. 복리 엔진은 초기에는 느릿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의 곡선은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하며 나중에는 원금보다 수익금이 훨씬 커지는 마의 구간을 돌파하게 만듭니다. 결국 버핏의 유언은 우리에게 최대한 빨리 시작하여 시간을 아군으로 만들라는 강력한 명령인 셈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훌륭한 전략을 한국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실행하는 방법까지 배웠습니다. 아이에스에이와 연금저축펀드라는 강력한 절세 계좌를 활용하여 복리 엔진의 수익을 깎아먹는 환전수수료나 세금이라는 방해꾼들을 사전에 차단하는 방법 말입니다. 투자는 단순히 돈을 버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삶의 레버리지, 지렛대를 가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시간을 팔아 돈을 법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는 시간, 회의하는 시간, 야근하는 시간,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노동력을 돈과 교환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의 S&P 오백 전략은 우리가 노동하지 않는 시간에도 돈이 스스로 일하여 돈을 벌어들이게 만듭니다. 월 오십만 원이라는 작은 씨앗을 심고 DCA 전략을 통해 감정의 개입 없이 꾸준히 물을 주고 십 년에서 십이 년이라는 시간을 들여 햇볕을 쬐게 한다면 우리는 일억 원이라는 훌륭한 결실을 얻게 됩니다. 이 일억 원이라는 종잣돈은 당신에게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 번째 비행기 티켓을 끊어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워렌 버핏이 말한 투자의 궁극적인 철학입니다. 복잡한 것에 현혹되지 말고 가장 확실한 승자의 편에 서서 가장 강력한 무기인 시간을 활용하는 것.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좋은 내용이네 하고 생각만 한다면 이 모든 지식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투자는 결국 여러분 스스로의 판단과 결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 이 전략이 여러분의 투자 철학과 맞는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오늘또 경제학은 언제나 당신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있는 경제 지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